KBO 리그는 오직 티빙에서.
두산과 삼성의 시즌 15차전 중계방송 해드리겠습니다. 1번 정수빈, 2번의 허경민, 3번 제러드 영, 4번 양의지, 5번 양석환. 선발은 3차례, 이 9경기 중에서 3차례 나왔습니다. 7.90에 조금 높은 평균 자책점. 1번 김지찬, 2번의 이재현, 3번 구자욱, 4번 박병호. 박병호 선수가 400 홈런에 도전하는 경기가 되겠습니다. 승리 없고 1패가 있지만 WHIP 1.18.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박병호의 타구 모두가 일어섰습니다. 우중간 넘게 넘어갑니다. 여러분, 이 순간의 목격자가 되어주십시오. 와,
구대성 의원이 400호 홈런 오늘 볼 수 있다고 했는데 멀리 안 가네요.
네.
바로 뭐 한 1초도 안 걸린 것 같은데.
네. 너무 빨리 온 것 같은데요. <laughs>
삼성 라이온즈는 역대 세 번째 400 홈런 타자를 갖게 됐습니다. 그토록 기다렸던 순간, 박병호 본인이 그토록 기다렸던 순간 바로 오늘입니다. 자, 박병호 선수의 400 홈런의 순간. <laughs> 직관했어요.
결국은
이유찬의 타구 센터 쪽 중견수 몸을 날려보지만 빠집니다.
아우
공은 끌었고 2루에서 멈춥니다.
2루까지 가겠는데요.
선두타자 이유찬의 2루타
한 점으로 그치지 않고
번트 투수죠.
이렇게 되면 희생번트를 했다는, 희생번트 사인이 났다는 건데.
예, 원볼 원 스트라이크. 허경민의 타구가 떴고 우익수 이성규 잡고 3루자 태그업 홈 연결 송구가 빗나갔는데 자, 홈에 세이프.
싸움 재밌겠는데. 예. 아, 빗나갔어요.
약간은 부산했던 상황에서
정확하게만 났다고 한다면 승부가 참 재밌었을 텐데 이유찬 선수의 발이 만들어낸 한 점이다 이렇게 보이네요.
예,
예.
몸을 비틀면서 들어와서 오른손으로 홈을 터치.
카운트를 좀 유리하게 선점하지 못한 최승용 투수입니다.
스트레이트 볼넷을 내줍니다. 특별한 움직임은 없었고 김지찬의 타구가 우중간에 떨어집니다. 주자 2루 1루.
여덟 번째 공 빠지면서 볼넷 출루. 무사주자 만루. 이 상황이 구자욱 3번 타자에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투구를 하겠다는 목적을 가지고 있는 거거든요.
스윙 삼진! 결국 시선을 분산시키면서 이렇게 최승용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잠시 후에 돌아오겠습니다. 4.14의 평균 자책점, 1.60의 WHIP를. 지금은 만루 초구. 무릎 꿇은 분은 누굴까요? 훅 스윙에 걸렸는데 파울. 아홉 번째 공 스윙 삼진!
않는 이상은 박병호 선수를 잡아내기가 쉽지가 않은 거예요.
역시 슬라이더에 배트가 끌려 나왔습니다. 디아즈의 타구 1루. 이렇게 잔루 만루로 이닝 종료. 투수키 넘겼습니다. 유격수여 빠져나갑니다. 중견수 앞에 안타. 선두 타자 강민호의 안타. 강민호 오늘 2타수 2안타.
해주네요.
조금 일찍 채졌던 듯 이번에도 몸쪽에 바짝 붙어오면서 볼넷으로 주자 2명이 살아나갑니다. 초구를 밀었고 이 타구 2루수 잡아 유격수 원아웃, 그리고 1루 돌아갑니다. 투아웃 병살타.
강승호 선수의 호수비입니다.
네, 이렇게 강하고 빠른 타구를 만들었는데 결국 내야에 갇히면서
기술이 생기겠죠.
스윙 삼진! 이영하의 짧은 포효로 이닝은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조금 높은 거 다 스트라이크 하는데 김지찬 선수는 스트라이크가 아니잖아요. <laughs> 스트라이크 안
스트라이크 볼넷입니다. 시즌 3승 1패 1세이브 15홀드. 투볼. 주자 뛰었고 이렇게 시즌 40호 도루 성공하고 있는 김지찬 선수입니다.
리스펙트 감흥이 있으니까요.
다시 끌어당긴 타구 왼쪽에 안타. 김지찬 3루 통과. 홈으로 들어옵니다. 다시 앞서 나가는 삼성 라이온즈. 매서운 눈빛의 구자욱. 투수 쪽 앞선 주자 처리, 그리고 1루. 1루에는 구자욱이 빨랐습니다.
갔어요.
주자 뛰었고 다시 베이스를 훔칩니다. 6구 몸쪽 공에 스윙 삼진.
불리한 카운트에서 굳이 승부를 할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디아즈의 타구 오른쪽에 안타. 구자욱 3루 돌아 홈으로 미끄러져 들어옵니다. 디아즈 2루까지. 이번 이닝 삼성 라이온즈는 기회를 놓치지 않습니다. 스코어 3대1.
2구 오른쪽 기묘한 곳에 떨어지면서 디아스도 홈으로 들어옵니다. 강민호는 2루에서 이닝의 마지막 아웃카운트. 삼성 라이온즈가 이번 이닝 석점을 벌어들이면서 스코어 4대1로 오! 6회 들어와서 첫 타자 허경민 선수에게 볼넷을 내줬습니다. 짧은 하프 스쿼트 이후에 5구째 걷어 올린 타구 센터 쪽 중견수 뒤로, 중견수 뒤로 주의 구간 김지찬 점프! 김지찬의 글러브 위로 펜스 상단 맞고 떨어집니다. 1루자 3루자 홈으로 제러드 영 3루까지 1루자 홈까지 미끄러져 들어왔습니다. 허경민을 불러들인 제러드 영의 적시 3루타 마운드에서 내려오고 있습니다. 46경기 3.32의 평균 자책점.
투구 밸런스가 상당히 좋은 모습이에요.
예, 초구를 잡아당기면서 왼쪽 안타입니다. 3루 주자 홈으로 불러들이는 양의지.
올라오자마자 변화구 투구를 했는데 그것을 의심의 여지 없이 잡아당기고 있는 양의지 선수입니다.
예, 한 점 차 6박해 들어오고 있는 두산베어스. 5승 1패 1세이브 8홀드 4.58의 평균 자책점.
그런 느낌을 주지 못하고 있어요.
스트레이트 볼넷. 올 시즌 4개의 홀드가 있습니다. 5.34의 평균 자책점. 1루 주자가 대주자 조수행 선수로 교체가 됐습니다.
갔어요.
초구부터 갑니다. 스윙 그리고 1루에 결과는 세이프. 땅볼 2루 쪽 당기면서 진루타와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역할은 다 해줬습니다. 그 어려운 카운트에서.
1사 주자 3루 27홀드 기록하고 있습니다. WHIP 1.59. 양의지의 타구 오른쪽에 떴고 우익수 따라붙습니다. 라인 근처 잡았어요. 3루 주자 움직이지 못했습니다.
단지 이제 뛰어왔기 때문에 중심이 조금 흐트러졌겠죠.
네.
그러니까 이게 3바운드까지 왔는데
양석환의 타구 센터 쪽 중견수 콜 잡아내면서 위기 탈출하고 있는 삼성 라이온즈. 정철원 선수는 올 시즌 32경기 출전해서 5.34의 평균 자책점.
상승세 쪽으로 들어간 것 같거든요.
이성규의 타구 왼쪽 거대한 타구입니다. 담장 넘어갑니다. 라이온즈 파크의 2층에서 뵙겠습니다. 스코어 5대3. 확실한 복귀 신고 이성규. 시즌 21호 홈런.
좌중간에 떨어집니다. 양동근 데뷔 첫 멀티히트 게임. 김민규 선수 11경기 나와서 4.05의 평균 자책점, 3할 1푼의 타율, 정확히 또 4할의 출루. 잡아당기면서 오른쪽에 안타. 깊숙하게 보냅니다. 자, 공을 끊지 못했고 1루자 3루 돌아 홈으로 들어옵니다. 한 점 더 추가. 김지찬의 3루타. 김지찬 라이온스 파크에서의 첫 3루타. 스코어 6대3. 이번엔 우중간, 다시 한번 우중간 떨어집니다. 3루에 있던 김지찬 여유있게 홈인. 넉 점 차로 달아나고 있는 삼성 라이온즈. 점점 승리의 안정권으로 향하고 있는 삼성 라이온즈입니다. 지금 아웃카운트 3개에 쫓기고 있습니다. 초구 당겼습니다. 2루 쪽 깊은 타구 따라갔어.
오,
잡고 1루에 송구 살짝 빗나갑니다. 근데 다리끼리 걸렸어요.
오, 네.
그리고 김재환 선수가 넘어졌습니다. 무게가 한 번에 좀 실렸던 모양이에요. 좀 멈추는 과정인데 왼발 밟고 좀 걸려서 지금 이때인데 대주자 여동건 선수가 1루에 나섭니다. 강승호 7번 타자. 어우! 몸 맞는 공. 김재윤 선수가 마운드에 올라왔습니다. 스윙 삼진! 변화구를 때렸고 오른쪽 높게 떠오른 타구 우익수 이성규 잡아내면서 두 번째 아웃카운트.
삼성이 맨날 지는 날만 찾아오신 거 아니에요?
그러기도 참. 날카로운 타구 오른쪽에 안타. 2루자 멈춤 지시 받았습니다. 주자 만루. 원볼. 전민재 타구는 떠올랐고 애매한 위치. 2루수 따라가서 잡아냈습니다. 이렇게 오늘 경기 넉점 차 삼성 라이온즈의 승리로 마무리됩니다. 김재윤이 결국 황동재의 승리를 지켜줬고 박병호 선수는 통산 400홈런을 기록한 오늘 경기였습니다.